안녕하세요. 자, 요번 영상은 이제 큐텐그룹 오늘 관련해서 이게 원래 이전부터 좀 뉴스가 있긴 있었어요. 어, 근데 정산 지연이 오늘은 이제 여기저기 언론사들 좀 대서특필 되듯이 해가지고 좀 시장에서 테마성으로 이제 부각은 됐습니다. 물론 상한가가 없어요. 상한가가 없고 요런 게 이제 좀 주도 테마를 할 수 있냐라고 생각했을 때는 주도 테마 거리는 아니죠. 아무래도 이제 좀 블랙 테마성이고 그래도 분명히 뒤에 또 부각이 될 수 있는 재료 관점도 좀 있다 보니까 일단은 좀 정리해두고 혹시나 뭐 좀 대금이 더 추가적으로 터지나 이런 부분들을 좀 지켜볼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지금 큐텐그룹 음, 정, 정산, 지연 대표적인 게 이제 티몬, 위메프, 인터파크는 좀 일부 부분이기는 해요. 사업, 사업에서. 그래서 인터파크 이커머스 이런 게 이제 대금에 대해서 정산 지연, 어, 좀 자영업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피해가 지금 가는 상황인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게 지금 나온 이슈가 어, 지마켓 창립하셨던 구영배라는 분이 이제 이천십 년, 구영배 대표죠. 이천십 년 과거에 싱가포르에서 큐텐이라는 기업을 좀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마켓이 이천구 년도에 일단은 팔고 이천구 년도에 이제 매각하고 이천십 년에 큐텐이라는 걸 싱가포르 건너가서 음, 설립을 했어요. 그리고서 그 큐텐의 이제 자회사 큐익스프레스라는 기업을 지금 목표가 나스닥 상장이거든요. 이 자회사 목표, 나스닥 상장 목표를 위해서, 이걸 위해서 다양한 저런 이커머스 플랫폼들을 인수해가지고 덩치를 키웠습니다. 키운 상태, 여기저기 인수합병을 통해. 왜? 나스닥 상장을 하기에 좀 편하겠죠. 이렇게 덩치를 키우면은. 자, 그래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상장까지 좀 이어졌으면 어, 좋겠지만 또 세상이 생각하는 것처럼 또 만만하지가 않잖아요. 그 와중에 이제 좀 당연히 다른 국가들 그리고 뭐 그런 사업 아이템 포인트들 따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워낙 많고, 음, 중구난방으로 해외에서도 플랫폼들 막 등장을 했겠죠. 위메프, 티몬 저런 플랫폼처럼. 뭐 대표적으로 그냥 기억나는 것들, 우리 뭐 알리, 뭐 최근에 그 테무 그런 것들도 비슷한 관점이지 않나 싶은데, 그런 커머스 플랫폼들이 뭐 국가별로 여기저기 막 등장을 하고 경쟁을 하게 된 거예요. 경쟁을 하게 되고 계획에 이제 나스닥 상장이라는 계획에 차질이 생긴 겁니다. 어, 뭐 경쟁을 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계속 지금 수익은 안 나는데 등치는 조금 음, 과하게 인수합병을 통해 가지고 불렸지만 결국에는 자본 잠식으로 이어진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기업들 아마 부도까지 이어질 확률이 좀 높아 보여요. 뉴스들을 딱 봤을 때 이렇게 돼 있거든요.
큐텐의 무리한 확장 독이 됐나? 티몬 위메프 사태에 이케이 이커머스 업계도 긴장, 지급불능 사태에 카드 결제, 카드 결제사에서는 당연히 막혔죠. 어, 해가지고 환불 막혔다. 굳게 닫힌 티몬 본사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이제 정부에서도 일단은 이게 좀 뭐 이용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던 플랫폼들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요구. 근데 아마 지금 분위기랑 좀 내용들을 봤을 때는 부도까지 이어질 확률이 좀 엄청 높아 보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식인이다 보니까 관련주들에 대하여 좀 생각을 해봅시다. 우선 이게 뚜렷한 호재로 작용하는 종목이 있냐? 그러진 않아요. 어, 시장에서 대신 그냥 의뢰 그렇듯 시장에서 그냥 이슈로 오늘 이제 부각된 종목들이 반사이익 개념으로 부각이 됐거든요. 반사이익 받는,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을 시장에서 오늘 부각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정산지연 뉴스가 한 오월, 유월 정도부터 보긴 봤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뉴스에서 막 엄청 크게 부각이 되고 테마가 형성이 된 상황이고, 재료 측면에서는 일단은 주도 테마가 가능할까 생각했을 때 쉽진 않아요. 주도 테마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냥 블랙 테마 관점이죠. 블랙 테마 관점이고, 이게 기본적으로 블랙 테마이면서 블랙 테마에서도 반사이익을 받는 관련주 정도가 지금 부각시킨 시장인데, 사실상 저는 이커머스 플랫폼들 이런 것들이 어, 사라지더라도 무조건 그 매출, 이런 기업들에서 나오던 매출이 어디 기업에 딱 집중돼가지고 꽂히는 것도 아니죠. 어, 그리고 얘네들이 시장에서 정말 순위권 막 일 위, 이 위, 삼 위 요런 곳이랑은 좀 거리가 있어요, 애초에. 음, 그래가지고 그 정도의 매출도 아니다 보니까 엄청 좀 크게 테마가 형성이 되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세력들이 뉴스랑 엮어주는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료 측면에서 이제 어, 야, 그럼 부각 안 되는 거 아니야? 하는데, 재료 측면에서 일단 뒤에 부각될 수 있는 부분은 한 가지는 있겠죠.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해당 커머스사들이 음, 커머스사들이 부도났다 라는 뉴스가 이제 재료로 반짝할 수 있는, 부각시킬 수 있는 그 정도 재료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저런 플랫폼들로 갔다가 여름휴가 막 계획하고 여행 이런 거 티켓 끊으신 분들은 좀 난리 난 것 같더라고요. 피해 없으시길 바라면서, 정부에서 좀 케어할 수 있는 요소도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는. 그리고 어디 큰 기업에서 이제 막 대금을 투자금처럼 어, 커버를 해줘야 하는데, 애초에 저 커머스사들이 어, 좀 기울어가던 흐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구럴 그 굳이 어, 기울어가는 그룹 인수하겠다고 막 자신들의 돈 써가지고 살릴 그런 기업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럴 기업이 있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부도 쪽으로 좀 넘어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 그 쇼핑, 온라인 쇼핑 순위가 뭐 이렇게 되더라고요. 저도, 저도 궁금해서 오늘 좀 찾아봤거든요. 쿠팡이 일 위고 네이버 쇼핑 요쪽 두 개가 거의 좀 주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지마켓, 지마켓은 아까 매각, 구글 이베이에 매각을 했었나 그러거든요. 해외거든요. 그 다음에 십일 번가, 옥션, 그 다음에 에스에스지, 신세계, 요렇게 우리나라 온라인 쇼핑 순서더라고요. 어, 그래서 쿠팡이 어, 가장 큽니다. 음, 그리고서 인터파크가 오늘 이제 중간에 어, 반사 관련주들로 슬쩍슬쩍 뭐 이제 좀 움직이는 건 있던 것 같은데, 이게 인터파크 커머스가 좀 살짝 묘해요. 인터파크에서 도서미 쇼핑 사업을 이제 사업 분할해가지고 큐텐으로 넘어간 거더라고요. 인터파크 사업 전체가 그게 아니라 그 사업 분할, 이게 작년인가 그랬었죠. 그래서 나머지 사업 부분을 좀 부각시키지 않았나 싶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장에서 움직인 애들을 보면은 어, 예스이십사, 어, 요 종목도 뭐 이전에 뭐 좀 윗꼬리 막 계속 달던 그런 종목이긴 한데, 일단 이 종목이 좀 밑에서 어, 좀 많이 내려오기는 했습니다. 줄줄 내려온 상태에서 백이십선을 일단은 좀 돌파는 시켜놨어요. 근데 차트가 좀 넘어야 될 산이 많기는 하죠. 앞에 윗꼬리랑 막 대금들 계속 누적됐던 부분인데, 오늘 예스이십사 관련주로 얘가 부각이 됐고, 쿠팡 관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쇼핑 일 위이다 보니까 이제 동방, 어, 동방은 끼가 진짜 좋습니다. 얘는 쿠팡, 물류 이런 것도 엮으면서 그 다음에 저기 영일만 통해 가지고 그 석유, 시추 관련 대왕고래 관련주로도 막 최근에 움직였었죠. 여기 상승이 대왕고래였고, 그래서 얘는 재료를 뭐 좀 이것저것 다 엮어주네요. 그 다음에 케이씨티씨, 태웅로직스 등등 과거 이제 쿠팡 나스닥 상장 이슈 때 부각됐던 애들. 그리고 오늘 이제 그래디언트랑 야놀자 관련주들이 알게 모르게 찔끔찔끔 움직였는데, 일단은 방금 설명드렸던 그런 인터파크 커머스, 음, 분할된 나머지 사업 부분이 좀 부각이 되지 않았나. 근데 야놀자는 중요한 게 나스닥 상장이 직접적으로 언제 추진되냐, 이게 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칠월 중에 뭐 또 나스닥 상장 일정 뭐 재료 나온다 했었는데 지금 잠잠하죠. 나스닥 진짜 야놀자는 상장 하나 <laughs> 싶을 정도로 어, 코로나 시즌부터 계속 야놀자 나스닥 상장 이야기 지금 몇 년 됐어요. 계속 부각되고 이거 윗꼬리들 한 열 개 갖다 놓으면 한 여덟, 아홉 개는 야놀자 상장 뭐 그런 뉴스 찌라시 갖다 붙이면서 움직인 건데, 그게 이제 좀 공식적으로 나오는 게 야놀자 관련주한테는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뭐 이제 틱톡샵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좀 메인으로 뭐 튀고 그러지는 않았어요. 대신에 이제 틱톡은 뭐 이제 그런 뭐 커머스, 뭐 온라인 쇼핑몰 이런 거 나중에 이제 틱톡샵 들어오고 하면은 그거에 부각될 수도 있고, 최근에 트럼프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죠. 트럼프가 이제 뭐 틱톡에 대해서 자기는 이제 뭐 그거 뭐 규제 뭐 싫어하고 그러지 않는다. 그러면서 에프에스엔이 최근에 좀 반짝반짝하는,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디, 와이즈버즈 이런 애들이 보통 틱톡 키워드로는 좀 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쇼핑몰은 뭐 뚜렷하게 엮일 건 없다 보니까 이런 거 네이버랑 이마트 이런 애들이 이제 우량 주다 보니까 이마트는 뭐 신세계 그쪽이랑 뭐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카페이십사는 최근에 이제 어제 뉴스 그런 것도 있는데 뭐 전용 스토어 기능, 유튜브라는 거대한 플랫폼을 좀 등에 업고 전용 스토어 통한 뭐 트래픽 상승, 증권가 긍정적 분석, 어제 그래서 유튜브 쇼핑 효과 확인됐다. 다음에 이제 실적에 좀 부각될 거다. 이러면서 목표가 상승, 이런 키워드가 좀 있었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반사이익으로 움직일 수 있는 애들이고, 플러스 어, 여행사 쪽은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행사 쪽은 지금 그런 대금, 음, 입금, 정산 못 받았으면은 그런 거는 얘네한테 이제 손실로 찍힐 수 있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오늘 밀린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 여행사도 관련해가지고 이커머스에서 이제 당연히 통해가지고 뭐 결제 이런 것들이 이어졌을 텐데 대금 정산을 받기가 좀 쉽진 않겠죠. 그래서 등치 큰 종목들은 그나마 오늘 좀 하락폭은 없는데 노란 풍선은 좀 재무가 왔다 갔다 해서 그런지 어 얘는 좀 크게 부각이 됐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요 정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두면 될 것 같고, 사실상 주도 테마는 쉽진 않아요. 대신에 이제 뭐 한 두 달, 세 달 안팎으로 왔다 이제 좀 부도 뉴스 같은 게 좀 따라 붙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 그런 게 붙으면은 얘네들은 좀 잠잠하다가 어 밑에서 한 번씩 좀 튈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시장에서 소외되면은 한번 좀 체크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 둘 수 있는 이슈인 것 같습니다. 자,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관련해서 좀 피해 없으시길 바랄게요.